안녕하세요. 호텔 탐험대입니다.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 푸른 하늘 아래 우아한 수트 차림으로 한 남성이 바다를 바라보고 서 있습니다. 부드러운 바람이 불어오는 해안가에서 자신감 넘치는 모습은 여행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입니다. 생마르탱드베르빌의 매력을 느끼며 나만의 스타일을 뽐내보세요. 고딕 양식의 웅장한 건축물이 하늘을 찌를 듯 솟아있습니다. 시간을 초월한 영혼을 지닌 이 장소는 수세기 동안 많은 이들을 매료시켜왔습니다. 생마르탱드베르빌 인근의 역사적인 랜드마크를 탐험하며 파리의 깊은 역사와 문화를 경험해보세요. 에펠탑의 독특한 구조와 아름다움이 위에서 바라보면 더욱 돋보입니다. 이곳에서 느끼는 로맨틱한 분위기는 여행의 가장 특별한 순간을 만듭니다. 생마르탱드베르빌에서는 파리의 상징적인 명소를 가까이에서 보고 그 매력에 흠뻑 빠져보세요. Planvillard 위 Appartement cosy à Les Belleville에서 편안한 휴식을 즐겨보세요. 아름다운 경치와 다양한 시설로 완벽한 getaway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Appartement cosy à Les Belleville 사십팔 제곱미터 avec terrasse privée는 두 개의 아늑한 침실을 갖추고 있어 편안한 수면을 제공합니다. 치유의 공간에서 하루의 피로를 풀어보세요. Planvillard에 위치한 이 숙소는 알베르빌 올림픽홀과 가까운 거리로 여행 중 다양한 편의시설을 이용하기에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바비큐 시설도 마련되어 있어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특별한 저녁 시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주방에는 냉장고, 식기세척기, 주전자 등의 다양한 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요리를 즐기거나 간단한 간식을 준비하기에 좋습니다. 또한 테라스에서 멋진 전망을 감상하며 여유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 메리벨에 위치한 호텔 레스 그랜제스는 무료 WiFi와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춘 매력적인 호텔입니다. 스키 리프트와 가까워 겨울에도 여름에도 최적의 위치에서 편안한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호텔 레스 그랜제스는 메리벨에 위치해 있어 각 객실에서 아름다운 산의 전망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모든 객실에는 차와 커피를 만들 수 있는 시설, 평면 티비, 개인 욕실이 갖춰져 있어 편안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이 호텔은 아늑한 바와 공유 라운지를 갖추고 있어 게스트들이 서로 소통하고 편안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또한 무료 WiFi를 통해 언제든지 인터넷에 접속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편리하게도 스키와 자전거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으며 겨울과 여름을 가리지 않고 쉽게 스키 리프트를 이용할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가까운 위치에 유료 주차 지원도 마련되어 있어 차량 이동에 대한 걱정을 덜어줍니다. 아침 식사는 여름에 가벼운 유럽식으로 제공되며 겨울에는 따뜻한 뷔페 조식과 매일 저녁 삼 코스 저녁 식사를 즐길 수 있어 특별한 맛의 경험을 선사합니다. 다양한 선택지로 편안한 식사 공간을 제공합니다. 레므뉘레의 프리미엄 아파트에서 편안한 스키 여행을 즐기세요. 테라스와 전용 수영장을 갖춘 이곳은 스파와 다양한 여가 시설도 완비되어 있어 휴식과 즐거움을 동시에 만끽할 수 있습니다.
레므뉘레 내에 자리한 Appartement ski aux pieds dans résidence premium piscine, sauna hamam의 객실은 완벽한 휴식을 위한 공간입니다. 산 전망을 감상할 수 있는 테라스와 함께 침실 두 개와 거실이 마련되어 있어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간이 주방에는 냉장고와 식기세척기가 구비되어 있어 요리도 편리합니다. 이 숙소는 레스 삼벨리스에서 사십일 킬로미터, 메리벨 골프코스에서 사십사 킬로미터 떨어져 있어 풍경이 아름답고 다양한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는 최적의 위치를 자랑합니다. 실내 수영장, 사우나, 터키식 목욕탕이 마련된 스파 앰퍼샌드 웰니스 시설도 이용 가능하여 완벽한 휴식을 선사합니다. 앙증맞은 바와 스키장과의 직접 연결 입구가 있는 아파트에서는 스키 장비 대여 및 스키 패스 판매구역, 스키 보관소 등의 편의시설도 제공합니다. 겨울 스포츠를 즐기며 하루를 시작하고 나서 마사지 트리트먼트 서비스로 피로를 풀어보세요. 편안한 여행을 위해 유료 타올 및 침대 린넨 서비스도 제공되며 샴베리 사부아 공항은 백십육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하여 교통이 편리합니다. Appartement ski aux pieds dans résidence premium piscine, sauna hamam에서 특별한 겨울 추억을 만들어보세요.